저 요요미가 준비한 영상은 바로 영길 오빠와 떠나는 Let's go 당일 투어인데요.
아하.
오늘은 과연 어디로 당일치기 여행을 떠났을까요? 그럼 로드쇼 즐겨라 대한민국!
예. 즐겨라 대한민국!
바다다! 바다야! 안녕하세요. 당일투어 영길잡이의 송영길입니다. 오늘은요, 이열치열 여름에 딱 어울리는 여행 상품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인천 강화에 나왔습니다.
아, 강화.
<laughs> 아, 더운데 무슨 여행이야, 그냥 에어컨 밑에 있는 게 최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제가 생각을 싹 다 바꿔드리겠습니다.
강화.
당일 투어 영길잡이의 강화 여행 상품은요, 다양한 체험이 준비되어 있고요, 강화에서 먹을 수 있는 제철 음식, 그리고
야.
많다 많다 오늘도.
탄천 코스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제철 음식. 좋아 좋아.
당일 투어 영길잡이와 함께 강화 여행 출발!
출발!
대박!
출발!
아, 재밌겠다.
또 우리나라에서 제주도, 거제도, 진도 다음으로 네 번째로 크대요. 강화도가.
왜 이렇게 비장해요?
강화도가.
아, 갯벌?
아, 혹시 배에 뭐 넣으셨어요?
<laughs> 아니, 깜짝이야.
<laughs>
네, 여러분, 제가 복장이 굉장히 특이하지 않습니까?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바로 동막해수욕장입니다. 야, 여기는요, 밀물 때는 해수욕을 할 수 있고 썰물 때는 갯벌에서 나오는 다양한 생물을 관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과연 갯벌에 어떤 생물이 있을지 저랑 같이 가가가!
저렇게 갯벌 가봤어요?
아, 갯벌 가봤죠.
오.
오.
여기서 조개도 캐고 뭐 많이 캤죠.
오.
민호군처럼 가족이랑 같이 가서 체험하기가 너무 좋아요.
그럼요.
네네네.
또 아이들이 저런 데 엄청 좋아해요. 저렇게 잡으면 못 잡습니다.
아, 구멍 있었는데.
<laughs>
깊이 깊이 파야 돼요.
이
깊이.
맞아요, 맞아요.
정도.
깊이 파야 돼요.
어우, 잘하네요.
빠졌다.
빠졌다.
괜찮아? 오늘 저희 스태프들 다 같이 조개구이 먹는 건가요?
아, 조개구요? 예.
지금 아무것도 못 잡았는데?
돈 뽑아오겠습니다. 어?
같은데?
아, 아직 입을 다물고 있어요. 보세요. 요걸 잡기 위해서 이만한 사람이 이 큰 통을 들고 갯벌에 들은 게 참 민망합니다.
어떡해.
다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어떡해.
근데 비장한데 하나도 못 잡은 게 <laughs> 더 이상한 것 같은데.
깽!
그러게요.
아, 갯벌에서 놀다 보니까요, 너무 배가 고픕니다. 이럴 땐 뭐다? 강화도의 명물, 5월부터 7월 초까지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밴댕입니다!
바로.
와!
야, 이거.
여러분, 밴댕이.
자, 여러분, 밴댕이 제가 거짓말 안 하고 밴댕이 회 먹고 그날 제 둘째 생겼어요. 우리 아들이 그렇게 난 게 밴댕이 회 먹은 날이에요.
세 명이 밴댕이에요?
그래서 그걸로 지으려다가 <laughs> 너무 심한 것 같아서.
먼저 밴댕이 본연의 맛이죠. 네, 가장 기본적인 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보이시나요? 반짝반짝 빛이 나고 안에 속살이 하얗게
약간 보석 같아요.
그죠, 반짝반짝 빛나죠?
뽀얗습니다.
네.
지금 이게 5월부터 7월 초까지 먹을 수 있는 생선이라 지금 기름이 많이 올라왔어요. 완전 지금 제철.
진짜 맛있어.
요때 딱 먹어줘야죠.
와, 지금 제철이잖아요.
간장을 살짝 찍어서. 어이구, 갈매기들이 먹고 싶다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맛있게 먹냐고!
아, 진짜 고소하겠다, 와.
여러분, 와, 엄청 고소해요. 지금 제가 밴댕이를 먹고 있는지 깨를 씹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밴댕이는 그물에 걸리자마자 죽어서요.
어?
밴댕이 소갈딱지 뭐 이렇게 말 들어보셨죠?
네.
그죠?
이 성격이 급해서 그렇지 고소하고 엄청 쫄깃해요, 진짜.
맞아.
4점을 집었는데 하나가 딸려왔어. 5점 가고 있습니다. 얘가 같이 붙어있고 싶다 해서 쫄깃쫄깃하면서도 부드럽다.
아, 진짜 고소하겠다. 어떡하지? 맛이 느껴지는데?
역시 이 음식은 한 입 가득 먹고 씹어야지.
갈매기 소리예요?
야, 형 얘기하잖아.
아, 잘한다.
갈매기도 지금 먹고
그러니까.
무슨 놈이에요?
싶어가지고.
이거 먹고 제가 진짜 밥도둑이면 신고하겠습니다. 바로
미침이가.
진짜 맛있습니다.
한가득 먹어보겠습니다.
밴댕이, 와.
아.
아.
와, 왜 이렇게 맛있게 드세요?
요번에는 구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또 고소하죠.
저는 저만의 먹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잡았죠? 근데 그 임산부나 노약자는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그냥
왜?
왜요?
100kg 미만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100kg 이상은 제가 말 안 해도 이렇게 먹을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이렇게 먹습니다.
자, 어떻게 먹는지 자 보세요.
근데 진짜 먹을 줄 안다. 뼈가 있는데요. 뼈가 연해요.
연해서 이게 막 이렇게 다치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고소겠다. 아.
야, 또 체험 가야죠, 체험 가야죠. 민호군 신났어요.
네. 네. 배를 든든하게 채운 당일투어 영길잡이가 준비한 다음 코스는요, 아마 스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좋아하실 겁니다. 제가 준비한 다음 여행 상품은요, 바로 루지 체험입니다.
왜? 루지가 뭐야?
우와, 루지체요.
네, 강화루지는요, 아시아 최대 규모입니다. 길이가 무려 1.8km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특별한 동력 없이 그냥 중력의 힘만으로 내려간다고 해요. 그럼 저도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요요유.
아, 저렇게 땡기면 가는구나.
예.
네.
아니, 저는 여기 오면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지금.
그쵸.
아, 이게 또 엄청 스릴 넘치는 드라이빙 코스예요. 그래서 중력으로만 가기 때문에 그 안전하면서 이게 스릴 넘치니까 애들도 잘 탈 수 있어요. 우리 아이들도.
아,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지금. 회도 먹고 싶고, 이것도 다 보고 싶고.
맞죠.
핸들 앞으로 쭉 미시고요. 왼쪽으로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우. 여러분, 제가 지금 태어나서 처음 타봤는데 너무 재밌습니다. 이게 누구나 탈 수 있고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데 이 강화도 앞바다 view, ocean view가 쫙 보면서 내려오니까 정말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강화에 오셔가지고 이 강화 루지 꼭 타보시길 추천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영길 씨 이 정도면요, 저희 프로그램에 돈 주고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체험하지, <laughs> 맛있는 거 먹지, 뭐 다. 와. 자, 요미 씨 여긴 어딘가요?
자, 연미정이라는 곳이에요. 여기가 이제 강화 8경 중 하나예요.
이야. 아.
네, 연미정에는 원래 보호수가 두 그루가 있었습니다. 근데 태풍 링링 때 한 그루가 쓰러졌어요. 그래서 저기 그루터기만 남아 있는데 이 앞에서 이 그루터기를 대입해서 보면은 원래 보호수가 어떤 모양이었는지 상상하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또 신기한 거 있어요. 저거 보세요. 저렇게 감상하실 수 있어요.
우와.
네, 당일 투어 영길잡이 강화 여행 상품 어떠셨나요? 이곳에 오시면요, 즐거운 레저도 즐길 수 있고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고 우리의 역사를 간직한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당일 투어 코스로 최고라고 이 영길잡이가 자부합니다. 여러분, 강화로 많이 놀러오세요.
야, 영길 씨 고생했어요.